피에스케이.
피에스케이요?
예.
네, 매수가랑 비중이요?
만 팔천사백칠십 원.
만 팔천.
사백칠십 원.
어, 비중은요?
비중 십 퍼센트.
어, 비중도 괜찮고 매수가도 괜찮네요.
네.
일단 가져가세요. 어, 왜냐하면 뭐라고요?
목표가 좀 알고 싶어서요. 목표가.
어, 앞으로 주식할 때 앞으로 계속 주식하시는 동안 목표가 정하지 마세요. 그거 정하는 순간 주식은 돈을 못 법니다. 왜냐하면 목표가를 정하면요, 그 가격이 아니면 뭔가를 안 하려고 그래요.
아.
주식은요, 내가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를 때도 행동을 해야 되거든요. 내가 예를 들어서 막 이거를 한 이만 오천 원까지 갈 거라 생각했는데 이만 사천 원에서 안 가면 이만 사천 원에 팔 줄 알아야 되는데 목표가를 이만 오천 원 정해버리는 그 순간 이만 사천 원에서 안 팔아요.
네. 네.
천 원만 더 가면 내 목표가니까 좀 더 기다려버리거나 욕심내버리거든요.
네.
그래서 목표가를 정하는 습관이 굉장히 안 좋아요.
네. 네.
그래서 저는 어, 목표가를 상담할 때 정해드리지 않습니다. 잘. 그냥 이쯤 또는 그게 아니더라도 매도하실 줄 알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해요. 그래서 상황 보고 하자라는 이야기를 좀 많이 하거든요. 근데 시청자님은 상황을 봐도 될 정도의 매수가라서 조금 더 편하게 매매했으면 좋겠어요.
네.
목표가를 딱 정해갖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올라올 때 적당한 수익에서 난 좀 팔고 나가서 수익을 챙겨야 되겠다라는 관점을 보면 되고요.
아, 그,
지금 매수가가 좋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수익률은 모르겠지만 수익을 낼 수는 있을 것 같아요.
네.
그럼 얘가 만약에 지난 전고점인 이만 이천 원까지만 올라간다 하더라도 시청자님은 수익이 십 퍼센트 이상 나거든요.
네.
한 시, 한 팔 퍼센트, 이십 퍼센트대까지 수익이 나요. 그러니까 그냥 나는 한 십 퍼센트 내지 뭐 이십 퍼센트 사이쯤에서 절제를 해야겠구나라는 관점으로 일단 매매하시는 게 좋아요.
네. 그게 반도체 종목이에요? 피에스케이가?
지금 저한테 그렇게 설명해 주신 건가요? 질문하신 건가요?
아니, 묻는 거예요.
묻는 거예요? 아, 물으면 안 돼요.
예.
이거는 이제 알고 해야죠. <laughs> 뭔지는 알고 사야지 뭔지도 모르고 사가지고 무슨 수익을 내겠다는 겁니까?
예.
그러니까 이거는 알고 하시는 게 맞고 반도체 관련주 맞고요. 실적도 나쁘지 않고 반도체 관련주로 엮여 있고 지금 방송 추천 보고 사신 건가요, 혹시?
네. 네.
어, 주식 하신 지 얼마 되셨죠?
아유, 얼마 되진 않았어요.
음... 뭐 누군지 모르겠지만 추천 잘한 것 같아요. 자리 좋아요. 이거는 매수 잘했고 뭐 일단은 뭐 참고할 만한 매수가였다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올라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만 천 원 내지 이만 이천 원대 매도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고요. 그쯤 올라왔을 때 더 갈지 안 갈지는 판단이 안 된다면은 그 추천하신 분 방송을 좀 더 보시던가 아니면 저한테 다시 한번 상담을 하시는 게 좋은데 저는 애초에 이런 이렇게 추천 안 하기 때문에 추천한 사람 방송 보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.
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저를 다시 한번 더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왜냐하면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가요.
<laughs>
그 사람이 생각하는 거랑 제가 생각하는 거랑 좀 다를 수 있잖아요.
네.
그죠?
네.
그러니까 추천한 사람이 전략을 줬을 거예요. 어디까지 가져가시면 된다. 뭐 어디까지 내려가면 손절해라. 아니면 어디 추가 매수해라. 이런 전략을 줬을 거기 때문에 그 전략대로 가는 것이 맞아요. 근데 홀라당 그 전략대로 사놓고는 딴 사람한테 또 물어보고 또 이 사람한테 좀 마음에 안 드는 거야.
네.
또 딴 사람 물어보고 이러면요. 계좌가 엉망돼요.
네.
그러니까 추천을 만약에 받았다, 그 방송을 보고 샀다 하면은 그 사람의 전략대로 가시는 게 좀 중요합니다. 이거는 반드시 명심하세요. 그리고 투자 자금 줄이세요. 이거 어, 지금 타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기 때문에 투자 자금을 좀 줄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.
네.
그리고 이거 추천한 분의 방송은 좀 더 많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
위에서 추천 안 한 거 보니까 실력이 조금 괜찮으신 분인 것 같고 개미들이 보시기에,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시기에 괜찮은 분인 것 같습니다.
네.
그래서 많이 보시길 바랄게요.